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법무법인 에이시스 이상훈 변호사.
예, 최민영 변호사.
예, 김훈정 변호사입니다.
저희 이번 시간에는 이제 명예훼손 모욕죄 관련해서 세 번째 시간인데요. 피해자와 피의자로서 이제 명예훼손류의 사건에 이제 직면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, 그리고 유의사항 같은 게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피해자 입장에서 일단은 명예훼손 피해를 당해서 뭐 고소나 신고를 이제 생각하고 있다 했을 때 이제 어떤 것들을 좀 유의해야 될까요?
일단은 이게 죄명을 정하는 것부터가 이제 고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사실 명예훼손죄 같은 류의 범행은 어떤 일종의 좀 감정적인 문제가 섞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. 법리적으로 볼 때 죄가 되지 않을 수 있는 경우들도 고소를 하는 경우도 사실 많이 있거든요. 언행이라든지 어, 행동이 죄가 되는지를 좀 선별하는 것도 좀 필요합니다. 사실관계를 토대로 이게 죄가 될 수 있을지, 그리고 어떤 부분이 어떤 죄가 될 수 있을지를 법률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서 구체화하는 것이 좀 필요하고요. 일반 명예훼손죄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변에서 직접 목격한 상황에서 이제 벌어진 일이라든가 어떤 오프라인 상에서 모임, 어떤 모임에서 일어난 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해당이 될 수 있는데, 진술의 확보가 좀 중요합니다. 그 내용을 들었다는 사람들의 어떤 사실확인서라든지 어, 통화 녹음이라든지 문자 메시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증거로 확보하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. 사이버 명예훼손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인터넷 온라인 공간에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증거 확보를 하는 게 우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증거의 형태는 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걸 확보해야 될지 이 부분도 역시 법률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명예훼손죄와 같은 사건들에 있어서 좀 어떤 것들이 증거로 좀 활용될 수가 있나요?
사이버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뭐 게시글이나 여러 가지 뭐 댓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그런 걸 캡처를 한다든지 뭐 프린트를 해놓는지 뭐 그런 방법으로 증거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, 현실적인 공간에서 발생했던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 사실상 갑작스럽게 벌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증거 확보가 좀 어려운 경우가 좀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계속 명예훼손 쪽이나 뭐 모욕의 어떤 행위가 계속 이어질 경우에는 녹음을 한다든지 뭐 동영상을 찍어놨다든지 뭐 이런 방법을 통해서 뭐 개인적으로 증거 확보를 할 수도 있고, 주위에 뭐 차량에 있는 뭐 블랙박스나 아니면 주위에 있었던 씨씨티비 그런 어떤 영상을 통해서 뭐 수사기관에 이런 걸 확인해 달라 요청을 해, 할 수도 있고, 고소를 하면서 공연성이라는 구성요건이 더 필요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어떤 행위들을 목격했다 이런 것들을 입증할 필요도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이제 목격자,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의 어떤 음성, 녹, 녹음을 한다든지 아니면 추후에 뭐 사실확인서 형태로 목격자의 진술을 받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피해자 입장에서 고소를 결심해서 그 고소 절차를 진행할 때 있어서 실무적으로 좀 중요하거나 유념해야 될 사항들이 있을까요?
이제 고소장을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가해자가 했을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언행들 중에서 어떤 부분을 범죄 사실로 구성할지를 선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좀 애매하게 뭉뚱그려서 고소를 하기보다도 특정한 어떤 문장, 특정한 워딩을 선별을 해서 이것이 이제 명예훼손이다, 이것이 허위다, 뭐 이것이 모욕을 주었다라고 특정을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야지만이 이제 경찰에서도 그 부분을 이제 송치를 하면서 보고서에 기재를 하고 검사가 공소장을 쓸 때 사건을 처리하기 편하게 되는 것이고, 엉뚱한 어떤 죄가 되지 않는 그런 워딩을 이제 범죄 사실로 기재했으면은 사실은 기소가 될 수 있었던 건도 불기소가 될 수도 있어요. 여러 가지 이제 사실관계, 그 언행들 중에서 법적으로 문제되는 것을 추리는 작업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중구난방으로 고소하게 되면은 전체 범죄 혐의가 좀 희석이 될 수도 있고 수사기관에서도 좀 수사 동력을 잃을 수가 있거든요. 사실 명예훼손 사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개인 간의 그 분쟁에 가깝기 때문에 수사기관이 모든 거를 다 알아서 처리를 해줄 거라는 기대를 너무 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죄명 선정도 뭐 의견에 가깝다라고 하면 모욕으로 가야 되고, 사실을 적시했다 하면은 명예훼손으로 가야 되고, 그리고 뭐 때로는 뭐 업무방해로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. 무조건 고소의 범위를 넓히는 것이 어, 능사는 아니다. 일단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특히 온라인상에서 벌어진 어, 우리가 사이버 명예훼손죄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의 개인정보나 인적사항을 보관하는 기간이 좀 짧은 경우가 있어요. 탈퇴를 해버린다든지 글을 지워버리면은 그 사람이 누군지를 추적할 수 있는 그 경로가 좀 막힐 수가 있거든요. 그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최대한 빨리 고소를 접수하고 수사기관한테 빨리 영장을 발부받아달라는 요청을 해야 죄가 되는 사건에서 피의자를 찾아내서 어떤 처벌을 받게 할 수 있습니다.
피해자 입장에서 이제 합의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이제 신고를 하고 나서 이제 피해자로부터 이제 합의 요청이 들어왔다라고 했을 때 좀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나 뭐 유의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까요?
그 모욕죄나 이제 명예훼손죄 같은 경우는 이제 피해자의 의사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범죄, 그래서 뭐 처벌을 원하는지 안 원하는지에 따라서 수사가 계속될지 이렇게 결정되는 범죄, 뭐 흔히 법리적으로 이제 친고죄, 반의사 불벌죄에 해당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수사 단계에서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어떤 고소 취소장이나 뭐 취하장이나 처벌불원서 같은 걸 제출하면 수사 단계에서 이제 종결이 돼서 고소권 없음 처분으로 이제 사건이 종결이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피해자분 입장에서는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처벌을 원하는지 안 원하는지에 따라서 합의를 할지 여부가 결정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결과적으로 처벌을 원한다 하면은 결국엔 계속 수사 단계에서 조사가 진행되고 상대방이 처벌을 받고 그 처벌받았던 내용을 민사적인 어떤 조치를 통해서 이제 손해배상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피해자분이 처벌을 원하지는 않는다, 합의를 받아들여서 수사 단계에서 이제 합의를 한 경우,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볼 수 있고, 뭐 합의금은 사실 일률적으로 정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저희 법-, 법인에서 진행했던 사건들 보면 뭐 백만 원에서 시작한 경우도 있고 천만 원에서 받은 경우도 있고 개별적으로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의뢰인들이 가장 많이 좀 물어보시는 것들이 이제 명예훼손이나 모욕 사건을 당했는데 피해자임에도 이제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사건을 진행해야 되느냐, 이 부분 관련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변호사를 선임을 할 경우에는 고소 내용을 기소가 될 수 있도록 법리적으로 좀 가능한 부분 영-, 영역으로 추리고 그에 맞는 증거들을 선별을 해서 고소장에 첨부를 하고 조금 더 빠른 수사가 될 수 있도록 영장 발부라든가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변호사가 범죄 일람표를 작성을 수사기관이 해야 될 거를 미리 좀 작성을 해서 좀 더 수월하게 일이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조력을 해서 범인을 잡아내고 그 사람을 처벌하기 위한 가능성을 높인다. 이런 측면에서는 이제 변호사의 조력을 받았을 때 확실히 도움이 될 수는 있고요. 그런데 다만 변호사가 선임된다고 해서 가능성이 없는 사건인데 뭐 무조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무조건 처벌이 되는 사건인데 변호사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도 뭐 그렇게까지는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은, 뭐 혹시라도 나중에 뭐 합의를 하게 되는 국면이 된다면 당사자가 아닌 변호사가 뭐 가해자와 어떤 협상이나 조율을 해서 합의금 수령하는 데 있어서도 조금 더 수월하고 거부감 없이 사건을 진행할 수 있다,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피해자 입장에서도 이게 사건이 진행 가능성이나 이게 혐의가 인정될 만한 사건인지 일단은 판단을 전문가랑 상의를 해서 판단을 받는 게 중요한 것 같고, 특히 이제 요즘에는 명예훼손죄가 사이버상으로 불특정 다수로부터 피해를 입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피해자 입장이라고 하더라도 고소장에서 이제 명백하게 인정되는 것들을 좀 선별을 해서 잘 구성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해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영장을 통해서 피의자 특정이나 이런 것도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뭐 그런 특수한 경우에는 뭐 변호사 선임이 꼭 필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자신이 피의자 입장에서 경찰로부터 뭐 명예훼손죄나 모욕죄 사건에 이제 입건이 돼서 경찰서로 오라는 연락을 받았을 때, 그때 이제 입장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유의할 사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.
자기가 이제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제반 사정들을 파악해서 사실관계를 좀 어느 정도 미리 취합을 좀 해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만약에 고소가 진행되고 담당 수사관이 이제 연락이 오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출석 일정 이런 걸 잡지 말고 상대방이 어떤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어떤 죄명으로 고소를 했는지를 명확하게 좀 확인하고 조사를 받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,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고소장 내용을 확인하고 그 고소 내용이 어, 사실과 맞는지, 그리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어떤 행동에 대해서 처벌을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, 구체적인 사정들, 그 전반적인 히스토리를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, 그리고 나서 피의자 조사를 받는다든지 그렇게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말씀하신 것처럼 사이버상의 이제 사건들은 피해자가 신고를 하고 피의자가 특정이 돼서 그 다음에 연락이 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 사건 일로부터 좀 많이 지난 다음에 와서 어떤 게 문제되는지 사실 본인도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.
음,
어떤 행위가 문제되는지 뭐 고소장이라든지 뭐 피의 사실에 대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대응하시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음.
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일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유의해야 될 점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그 명예훼손 사건이 우리가 생각보다 의외로 쟁점이 되게 많거든요. 공연성이 있는지, 적시된 사실이 진실인지 허위인지, 뭐 피해자가 특정되었는지, 그리고 뭐 적시된 내용이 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할 만큼의 내용인지, 뭐 단순한 의견 표명이나 뭐 본인의 주관적인 생각인지, 위법성이 조각되는 사유가 있는지, 이런 것들이 사실 따져볼 것들이 좀 있어요. 사실관계를 놓고 이게 죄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. 수위의 문제로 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사건의 맥락이나 뭐 전후 사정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게 작용을 하기도 하고요. 어떤 부분을 쟁점을 좀 부각시켜서 자신한테 유리하게 진술을 할지를 좀 미리 전략을 좀 세워야 된다. 그러니까 불리한 부분은 사실은 다투려고 하지 말고, 뭐 예, 예컨대 뭐 이게 공연성이 있는 것이 뭐 확실한데 굳이 변명하거나 다투지 말고 인정하되, 자기가 이제 면책이 될 수 있는 부분, 그러니까 요건이 안 될 수 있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좀 파고들어서 그 부분을 좀 전략적으로 진술을 잘 해야 된다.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은 뭐 경험을 뭐 해보지 않은 사람, 그러니까 뭐 법률 지식이 없는 사람은 할 수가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법률 전문가랑 상의를 한 다음에 좀 상담을 받고 나서 적어도 좀 진술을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을 세우고 이제 출석을 해야 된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이런 경우들이 꽤 많은데 채증해놨던 증거들을 본인이 불리하다고 판단을 해서 미리 자기가 그냥 모두 다 지워버리는 경우가 있, 있어요. 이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어떠세요?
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문제의 발언이나 뭐 게시글 같은 경우에 그걸 바로 즉각적으로 뭐 피해자의 요구나 어떤 항의에 따라 삭제를 했다. 그럴 경우는 이제 광범위한 어떤 피해 확산을 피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나중에 이제 정상관계에서는 참 유리한 정상으로 어떤 선처를 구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다만 그럴 경우에는 증거 확보가 되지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. 뭐 게시글로 서로 싸우다가 발생했던 행위인데 자신의 행위는 약간 사람의 감정상 어쩔 수 없이 감추려고 하고 유리한 것만 이제 제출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, 그런 경우에는 사실상 증거가 남아있지 않는 피의자 입장에서는 어떤 방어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일단 삭제는 하되 미리 뭐 캡처를 해놓는다든지 자신의 나중에 방어권 행사를 위해서 필요한 정도의 어떤 글은 미리 보관은 해놓고 그 고소가 들어왔을 경우에 변호의 방향을 세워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피의자 입장에서 합의를 해야 되는 상황은 좀 어떤 상황일까요?
음,
어떤 경우에 합의를 해야 되는 상황으로 봐야 되는지.
일단은 죄가 인정될 것이 명백하게 예상되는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 합의를 하지 않으면 처벌을 피할 수 없고, 합의를 하면은 명예훼손죄 같은 경우는 반의사불벌죄라서 무조건 처벌을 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면 합의를 해야죠.
네.
합의 금액의 액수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관건인데, 보통 이제 명예훼손 모욕 사건에서 이제 처벌되는 벌금의 수위가 뭐 한 백에서 삼백 정도가 좀 많잖아요.
네.
나중에 민사로 뭐 손해배상이 들어온다, 청구가 들어온다 하면 위자료로 또 그만치의 금액이 또 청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벌금 액수 더하기 상대방한테 지급해야 되는 뭐 손해배상의 액수에 플러스 알파까지는 사실 합의금으로 지급할 수 있다고 봐야죠. 왜냐면은 정- 합의를 하면은 전과가 생기지 않는다는 또 메리트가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따져보고 또 상대방과의 어떤 감정적인 문제랄까? 뭐 도의적인 사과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좀 수반을 해서 죄가 인정될 것이 명백하다면은 당연히 합의 시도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
네, 이번 시간에는 이제 명예훼손이나 모욕죄 사건 관련해서 각각 피해자와 피의자 입장에서 이제 직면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, 대응할 때 좀 유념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